윤나눔 삼 단 자수 헬파티 come on. 자, 바로 오시면 됩니다. 자, 오세요. 자, 자, 어떻게 되시죠? 우리 어제나님은 자, 사만 오천 자, 사만 오천 자수라. 어, 사만 오천 자수라 좋아요. 야무지게 한번 제가 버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사실상 저도 이제 버퍼긴 버퍼인데 저도 딜하러 왔습니다. 일단 어제나님은 던담들이 몇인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백사십일억. 자, 백사십일억. 백사십일억에다가 지금 제가 오십만 버퍼기 때문에 딜이 아주 그냥 야무질 것 같습니다. 자, 어? 자, 공수아님. 자, 왔어요, 왔어요. 또 왔어, 또 왔어. 자수라. 자수라 또 왔어, 자수라 또 왔어. 오케이. 자, 자, 자수라 두 명. 자, 자수라 두 명입니다. 자, 한 번만 더. 어, 여기다, 어, 뭐야. 아이디. 자, 왔어요, 왔어요. 자, 자수라. 아이디가 자수라예요. <laughs> 자, 자, 아이디 자수라예요. 왔습니다, 왔어요. 자, 왔어. 이야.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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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자수라에요님. 자, 반갑습니다. 지존 자수라 삼 인, 사, 삼 인 파티가 완성이 되었습니다. 자, 아이, 반갑습니다. 자, 우리 먼저, 어, 우리, 어, 어제난 자수라님, 아, 어제 자수님, 우리 어제나님이시죠? 자, 사만 오천, 어, 무기까지 완벽하게 준비가 된, 어, 자수라입니다. 사만 오천 자수라. 기가 막힙니다. 매너 칠증포까지. 자, 그 다음 공수아님. 자, 사만 자수라입니다. 어, 여기 지금 융합 두 부위 빼고, 어, 자수라. 아주 우리가 흔히 볼 수 있는 자수라예요. 흔히 볼 수 있는 자수라의 세팅. 아주 그냥, 어, 이거지, 이거지. 자, 그 다음. 자, 세 번째 우리 자수라 에오님. 이, 일단 이미 아이디부터 자수라고요. 자, 융합은 두 부위가 빠져있는 상태. 자, 자, 이 양반은, 어, 자, 증폭이 아니라, <laughs> 증폭이 아니라 올 팔 강화. 강화는, 강화는 왜 하셨는지 모르겠습니다. 방어력, 방어력을 높이기 위해서 강화를 하신 것 같아요. 그래요. <laughs> 올 팔 강. 기가 막힙니다. 기가 막혀요. 오케이. 자, 무기도 십 강화 팔 재련. 아주 강력한 자수라 세 분을 모시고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출발. 자, 가겠습니다. 자, 가자. 자, 가도록 할게요. 일단 첫, 첫 번째 용부터가 금용이에요. 첫 번째 용부터가 굉장히 이제 고난과 역경을 어, 예, 예상하고 있습니다, 지금. 자, 갑니다. 자, 삼 단입니다. 자, 가자.
자, 갈게요.
다양한 큐브를 철저하게 대비해두세요.
자, 시각, 시작, 진각포 가겠습니다.
미천한 분들이 제 공간에 방문하셨.
자, 시작 진각포 갈게요.
저자가 느마구입니다. 방심하지 마세요.
자, 가자! 진각. 자, 피 빠지나요? 오, 뭐야? 오, 센데? 뭐야? 쎄! 오, 쎄, 쎄, 쎄! 어? 왜 센, 왜 센 거예요? 와! 아니, 일단 세요. 자, 일단 피가 잘 빠집니다. 아니, 쎄. <laughs> 왜 센 거야? 아니, 왜 이렇게 세? 아, 아! 잠시만요. 어, 제가 죽었습니다. <laughs> 잠시만요. 제가 죽었어요. 자, 다시, 다시. 자, 제, 다시. 죄송, 죄송. 자, 제가 죽어가지고요. <laughs> 엔지, 엔지. 자, 다시 갈게요. 아, 이거 내가 죽네, 이거를. 아, phase가 넘어가면 살아난다고요? 아, 그러네. 아, 죄송, 죄송. 아, 제가 몰랐어요.
미천한 분들이 제 공간에 방문하셨군요.
제가 몰랐어, 몰랐어. 자, 오케이. 이슈가 좀 있었습니다.
저자가 느마구입니다. 방심하지 마세요.
자, 가자. 바로 갈게요, 바로 갈게.
전능하신 레미디우스, 저희의
아, 나 그거 안 끼고 했다. 자, 어, 왜, 왜 센 거죠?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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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자, phase. <laughs> 자, 패턴 안 보고 phase 넘겼거든요?
이제 우리에게 같이
자, 뭐, 뭐야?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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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이렇게 되는 거지? 자, 자, 이번에는 아리아 드리고요. 아, 근데 이건 봐야 될 것 같아. 아, 이건 봐야 될 것 같아요. 파티온 이펙트를 풀어보라고요. 오케이, 바로 풀어보겠습니다. 자, 파티온 이펙트 투명도, 파티온 데미지 투명도. 자, <laughs> 자, 자, 어마어마하네요. 어마어마해. 자, 제, 내 캐릭이 어딘지 잘 못 찾겠는데, 잠깐만요.
당신들의
자, 기가 막히네. 와, 이게 이렇게 되는구나.
이 아름다운
자, 오케이. 왔고, 왔고. 자, 좋아요. 자, 지금 어마어마합니다, 지금. 자, 이게 자연재해지. 자, 이게 자연재해고요. 오, 잘 잡네, 근데? 아니, 생각보다 잘 잡아.
더 이상은 참을 수 없어.
아니, 이게 지금 잘 잡아요, 잘 잡아.
심상치 않아요.
쉽지 않을 겁니다.
자, 자, 일각 갑니다, 일각. 자, 앞으로 올라왔고. 좋아요. 자, 이거 지켜드릴게요.
지금 장판이 안 보여, 지금 바닥이. 자, 힐 좀 드리고, 우리 파티원분들 힐 드려야 돼. 자, 힐 드리면서, 자, 이거 드리면서, 자, 힐 드리고, 자, 힐 드릴게요. 힐 드릴게. 나만 믿어, 나만. 와, 아니 잘 잡혀. <laughs> 아니 삼 분 걸리게, 자, 삼 분 걸렸는데, 자, 우리가 솔풀에도 삼 분이잖아요. 어, 솔풀에 한 사 분, 오 분 걸리는데, 자, 삼 분 좋아요. 자, 기가 막힙니다. 자, 자, 우리 속전속결 가능? 속전속결 가능하겠죠? 이 정도, 이 정도 페이스면 무조건 가능할 것 같은데?
강해주세요.
암흑 정령이 득실거리는군.
지키겠어요.
근처에 레이저가 있다는 뜻이겠지.
자, 무조건 가능할 것 같은데?
놈이 언제 튀어나올지 모르니 조심하게.
자, 기가 막힙니다.
너희들의 한심한 여기까지.
자, 흑룡 속속 갑니다. 흑룡 속속.
작전대로 가보자고.
자, 진각포 올렸고,
암흑 정령이 이동하고 있다.
자,
레이저의 힘에
자, 제가 쉴드 주고 있고요.
영 느낌이 좋지 않구먼.
케어 해드릴게. 힐 줄게, 힐 줄게. 힐 줄게.
이제 끝났어. 너는
힐 줄게, 힐. 힐 줄게, 힐.
죽음이 뭔지 똑똑히 보여주지.
들어와, 들어와.
외곽에서 기분 나쁜 꽃이 전투를 방해하는 것 같구만.
기가 막힙니다. 제가 힐 열심히 드리고 있거든요. 지금 안 보여, 아무것도 안 보이지만 제가 지금 하고 있어요, 뭔가를. 자, 무력화 터졌고. 자, 무력화 터졌고. 좋아요. 좋아요. 아주 훌륭해. 지금 일 분밖에 안 지났어. 와, 뭐야. 아니, 자수 세팅.
꽃을 제거했군.
저 지금 오십오만 버퍼인데. 어, 잠깐만. 아, 아. 자, 우리 자수라 분들께서 알아서 해주실 겁니다. <laughs> 아니, 나. 자, 우리 자수라 분들께서. 자. 아니, 이걸 내가 죽네. 아니, 너무 몸이 약해요, 내가 지금.
거의 다 왔네. 조금만 더 집중하게.
자, 기가 막힙니다, 지금. 와, 아니, 자수라 세네. 아니, 자수라가 세. 일단 공버프, 방버프가 아직 안 풀려있는 상태라서, 어, 공버프, 방버프가 들어가 있는 상태. 와, 깨나? 아니, 이 양반들. 아니, 자수라가 사기긴 하네, 진짜. 자수라 사기예요.
더 이상 날뛰지 못하게 해준 흑룡인 내가.
와, 아니 자수라 이게 되네. 일 분 오십육 초. 세상에. 굉장히 훌륭한데요? 이 삼 단이야, 삼 단. 삼 단인데 이렇게 깬다고? 와, 바칼에서도 그린에 자수를 넣어도 되겠네요. 자, 자, 말도 안 되는 소리 하지 마시고. <laughs> 자, 자, 말, 자, 말도 안 되는 소리 하지 마시고요. 자, 그건 아니, 그건 아닌 것 같아요.
설명드린 장치의 사용 방법은 익히셨겠죠? 점프로 바람을 일으켜 애쉬코어의 불꽃을 끌 수 있습니다.
자,
기고만장한 놈들이 왔고 싸울 맛 좀 나겠는데 곧 축 처지겠지만 말이야.
이스핀즈니까, 이스핀즈. 아니, 근데 진짜 이, 예상 외인데? 자, 갈게요. 자, 진각 갈게요, 진각.
사막의 애쉬코어 출현, 곧 전투가 시작될 거예요.
자, 진각 가겠습니다.
준비하세요.
이제 한판할 준비를 하라.
그래서 바로 아리아까지. 자, 쫄지마! 쫄지마! 내가 지금 저기 하고 있어. 케어하고 있어. 쫄지 마세요.
속도는 기본 공격으로 제거할 수 있어요.
쫄지마, 쫄지마. 자, 케어 들어갑니다. 케어 들어가요. 자, 그 다음에 지금 케어 다 썼거든요? 어,
불타는 게 좋겠구나.
당분간 좀 쫄아야 될 것 같아요. 제가 케어 스킬 없어가지고.
애쉬코어가 많이 화난 것 같습니다.
모습이 어울리는
침착하게 대응해보죠.
자, 잠시만 좀 쫄, 쫄아서 해주세요.
잊지 마세요. 애쉬코어의 불꽃을 계속해서 꺼주지 않으면
자, 일단은 제가 장판을 좀 꺼드리면서 힐 드리면서 야무지고, 야무지죠 지금? 자, 오케이.
애쉬코어의 움직임이 심상치 않아요. 조심하세요.
자, 자, 케어해 드릴게요. 케어해 드릴게요. 오세요, 오세요. 케어해 드릴게. 자, 오세요, 오세요. 힐 드릴게, 힐 드릴게. 자, 오케이. 와, 안 보여, 안 보여. 뭐가. <laughs> 아니, 지금 무슨 일이 일어나고 있는 거야? <laughs> 아니, 이게 지금 무슨 일이 일어나고 있는 거야, 도대체?
애쉬코어가 사력을 다하기 시작했어요.
와.
우리도 질 순 없죠.
자, 힐 드릴게, 힐 드릴게.
대적할 힘이 아니다.
힐 왜 이렇게 조금 차냐? 아, 지능이 낮아서 그런가? 자, 오세요, 오세요. 자, 쫄지마, 쫄지마. 힐 들어가고 있어. 힐 들어가고 있어. 쫄지마, 쫄지마. 자, 쉴드 쳐졌어. 쫄지마. 자, 힐 들어가고 있고요. 쫄지 마세요, 쫄지마. 어, 다 해주고 있잖아요. 예. 자, 아무것도 안 하는 것 같다고요? 아닙니다. 지금 제가 엄청 케어를 해드리고 있기 때문에 우리 자수라분들께서 마음 놓고 딜을 할 수 있는 지금 그런 상황이 좀 되고 있습니다. 자, 오케이. 자, 이, 일각 갈게요. 일각. 앞으로 올라갔고. 자, 극딜, 극딜.
자, 쉴드. 쉴드 주고. 자, 힐 들어갑니다. 그렇지. 뭐야. 너무 안정적이잖아. 이 분 사십삼 초. 와. 기가 막히네요. 기가 막히네요. 자, 진용. 자, 여기 지금 저기거든요. 공격력 삼십 퍼센트에 땅울림까지 들어오면, 아, 오케이. 자, 진용 사 분 되겠지? 근데 여기 땅울림 엄청 아플 것 같거든요. 자, 경계해야 됩니다.
놈은 자유자재로 지진을 일으킨다더군. 방심하지 마라.
자, 경계해야 된다.
사냥감이 나타났고. 더러운 도마뱀 놈이 저기 있군. 저놈이 드래곤이다. 모두 전투 준비.
자, 자, 이쪽에서 진각 갈게요. 자, 진각포 올라왔고. 자, 그 다음, 어딨어? 보스가 어딨죠? 아, 여기, 아, 여기 있구나. 아, 가운데로 오겠죠, 이제? <laughs> 자, 보스가. 자, 어딘지 안 보여가지고. 자, 힐 케어 들어갑니다. 아하. 자, 오케이. 와, 이 구구구구가 왜 뜨는 거야, 도대체? 기가 막히다. 센데?
잘 활용해야 놈의 무식한 공격을
자, 이거, 자, 이거 해야 돼요. 아, 죄송합니다. 아, 죄송해요. 아, 난지 몰랐어.
젠장.
아, 이걸 못하네.
완전히 박살나버렸군.
하하. 이거를 내가 저기 못하네. 아, 난줄 몰랐어요. 자, 힐 들어가고. 와, 난리다, 난리. 고구마가 지금, 고구마 엄청 떨어지는 거 봐. <laughs> 고구... 와. 자, 어, 뭐야. 어, 죽을 뻔했죠, 방금?
힘을 과신하는 자는 무너지는 법이지.
자, 제가 힐 드릴게요, 힐 드릴게요.
아무래도 놈의 자존심이 제대로 구겨진 모양이야.
자, 힐 드릴게요, 힐 드릴게요. 어, 피해야 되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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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놈의 움직임이 빨라졌다.
<laughs> 아니, 아니, 나 이걸, 아, 이걸 죽네. 아하. 자, 죄송합니다. 아니, 이걸 주고? 자, 하지만 우리 무적 자수라 분들께서, 자, 어? 자, 지금 물량 먹으면서 고군분투 해주고 계시거든요?
좀 화가 난 모양이지.
아, 사실상 삼 인팟이라니.
더러운 도마뱀 자식. 모두 방심하지 마라.
제가 버프를 드려, 버프 드렸잖아요. 예.
자, 기가 막힌데. 아, 이거 내가 끝까지 남아가지고 앞으로 올려드렸어야 되는데. 아, 나 이거. 근데 원래 이거 세라핌이 원래 죽으면 한번 자동으로 부활하지 않나요? 이거 왜 발동 안 해? 아, 이거 억울하네. 어, 어. 하하. 자, 설마 이거 설마 못 깨나? 설마. 자, 일단 어제, 어제나님 지금 죽으셨거든요? 자, 자, 이거 어떻게 될지 모릅니다, 지금. 자, 최후의 이 인, 최후의 자수라 두 명이 남았거든요? 자, 지금 아주 거지 같은 패턴들 나오고 있고요. 땅울림 지금 나오고 있고요. 아하! 자, 이제 위험합니다, 지금. 자, 물약 개수가 지금 빠듯한 상태이고. 자, 하지만 아직 이제 십 퍼센트밖에 안 남았어요. 최후의 자수라 두 명이서 클리어를 할 수 있을지. 자, 자, 자수라 솔플에서는 굉장히 강력한 건 알고 있었지만 파티풀에서도 결국엔 마지막까지 해냅니다. 야, 아, 고생하셨습니다. 세상에 이게 가능하네요. 윤나눔이 극심한 트롤을 했, 했음에도 불구하고 자수라 세 명이서 와,
남겨진 자는 쉽게 죽어서는 안 된다.
아니 윤나눔한테 따봉까지 날리면서 바로 칼퇴하는 저, 와, 기가 막혔습니다.
남겨진 자의
아, 고맙습니다. 아, 저도 뭐 좀 드리, 드릴까요? 오케이. 저, 아니 근데 저기, 저기요. 아니, 아, 그래도 마지막에 좀 인사 좀 하고 가지. 아니 이걸 날 버리네. 아니, 어, 이걸 버려? 아무리 내가, 내가 아무리 트롤 했다 그래도 이걸 버리고 가-. 자, 아무튼 참여해주시면 너무 감사드리고요. 네, 자수 세팅도 이렇게 할 수 있다라는 거를 보여주셨습니다. 네, 자수 세팅. 그럼에도 불구하는, 불구하고 저는 그 그린, 바칼레이드 그린 파티에 자수 세팅을 받을 생각은 없습니다. 예, 저 오해하지 마시고, 자, 그런 좀, 예, 되도 않는 생각을 하지 마시고. <laughs> 자, 자, 오케이. 자, 여기까지. 자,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고맙습니다. 야.